안녕하세요, 제로지스튜디오의 제로즈입니다. 오늘도 소소한 리뷰를 찾아왔는데요. 오늘 준비된 리뷰는요, 크록스 클로그 신발이라고 하는데요. 그 신발들을 꾸밀 수 있는 그 제품 지비츠죠. 플레이비츠의 지비츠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준비된 지비츠는 요 앞에 보이시는 이 지비츠고요. 총 라이트 총 여섯 종에 그리고 쓰리디 입체 지비츠를 준비했습니다. 라이트 지비츠가 이렇게 여섯 종이고요. 그리고 쓰리디 지비츠가 준비되었습니다. 한번 내용을 볼까요? 먼저 쓰리디 지비츠인데요. 쓰리디 지비츠는 말 그대로 입체 효과를 주는 그런 지비츠고요. 장수벌레가 있고요. 많이 본 캐릭터가 있네요. 그리고 입체 중에서 이렇게 고래가 이렇게, 상어도 이렇게 있어요. 지비츠가 보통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 이 지비츠를 크록스 제품에다 장식을 하면 조금 더 이쁘고 화려하게 신을 수 있고요. 그리고 지비츠로 인해서 내 신발을 구분할 수 있어 아주 편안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지비츠들을 한번 볼까요? 반짝거리는 지비츠입니다. 자, 모두 꺼냈습니다. 크록스에서 판매하는 지비츠가 원래도 비싼데 요즘 유독 더 비싸졌어요. 보통 삼천 원부터였는데요. 지금은 보통 오천 원부터 그 이상 굉장히 비싸졌습니다. 고급화를 선언해가지고 너무 사기가 부담돼요. 어떻게 보면 지비츠 액세서리를 끼게 되면 신발보다 액세서리 가격이 더 많이 드는데요. 그런데 이 플레이비츠는 그렇게 비싸게 살 필요가 없습니다. 적당히 세트나 라이트 이렇게 하나씩 구매하시면 일반 지비츠보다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인터넷에서 지비츠를 구매하면 굉장히 퀄리티가 떨어졌는데 지금 보시면 퀄리티들이 굉장히 우수해요. 굉장히 접착 부분이라든가 퀄리티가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라이트 지비츠죠. 이 라이트 지비츠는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물에 들어가면 망가질까봐 걱정하시는데 이 제품을 제조할 때 제품의 전지를 놓고 방수 실링을 바른 상태에서 잠갔기 때문에 열리지 않고요. 절대 여시면 안 되고요. 설상 여시면 망가질 수가 있고 방수가 안 되기 때문에 기존 상태 그대로 방수 상태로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이 지비츠를 크록스 신발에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장식을 한번 껴보겠습니다. 먼저 고래를 끼고 꼬리를 적당한 위치에 껴서 물에서 헤엄쳐서 나온 듯한 그런 느낌과 무지개와 이렇게 입체적으로 꼈습니다. 반대쪽. 아무래도 좀 신발이 작으니까 너무 꽉 차 보이네요. 이렇게 이쁘게 세팅이 되었네요. 하나 됐고요. 상어를 먼저 물에서 바로 나온 듯한 굉장히 이쁘죠? 이게 지비츠 달았을 때와 달지 않았을 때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일단 기존 제품들과 다르게 이 플레이비츠 제품을 한번 봤는데 확실히 퀄리티가 좋고요. 제가 감히 말하지만 원래 지비츠보다도 훨씬 퀄리티도 좋고 라이트 지비츠는 방수 처리가 더 잘 돼서 좋은 것 같고요. 이번 여름에는 이 플레이비츠로 아이들에게 이쁜 신발을 만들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플레이비츠 지비츠를 리뷰했습니다. 다음에도 또 새로운 리뷰를 찾아오기로 하고요. 지금까지 제로지 스튜디오의 제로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